저음이라는 분께서 글을 작성해 주셨는데요. 오토말인데요 라는 글의 제목입니다. 예전에 했던 한빛온에서 아직도 서비스 하고는 있지만 유저가 거의 없는 에이카 온라인이라는 게임이 있었는데요. 엘터라고 부르는데 운영자들이 오토나 불법 프로그램을 다 잡을 수 없어가지고 나온 게 사법 엘터라는 거였습니다. 서버당 유저 몇 명을 뽑고 사법 활동을 하면 이제 캐시를 보상으로 주며 사법 엘터는 특별한 외형 변형을 주었어요. 그래서 사법 엘터는 정해진 멘트 등으로 오토를 확인 후에 해당 캐릭터를 감옥으로 보내버렸습니다. 감옥에서는 접속을 해야지만 감옥에서 시간이 줄어들며 감옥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참고로 저도 저 게임할 때 사법 엘터를 했던 적이 있는데 또 실수로 엄한 사람을 잡아넣을 경우에는 사법 엘터가 불량 경고도 들어갔습니다. 현재 거상의 무분별한 오토 사용과 오토 신고 방식이 너무 제한적입니다. 현재 우리 거상은 대박만 신고할 수 있죠. 그렇다고 운영자가 24시간 모니터링하면서 오토를 잡는 것도 아니고 오토를 잡을 생각도 없으면 최소한 오토에 대하여 대안이나 유저들이 소리치는데 소통이라도 할 생각을 하든지 해야죠. 그것도 싫으면 저 위에 사법 엘터처럼 오토를 잡아 넣을 수 있는 권한을 주는 유저들에게 어느 정도 보상을 지급하고 맡기던가 하시죠. 게임하다가도 이런 식방 오토 때문에 박탈감이, 그래서 떠났다가 또 하러 돌아오는 나는 진짜 하여튼 뭐라도 공지라도 해줘요. 그냥 클린한 거상 만듭시다. 끝 말고요. 그리고 오토 어째서 늘어난 것 같은 느낌은 뭐죠? 이게 에이카 온라인인가요? 우와, 신기하다. 오토 프로그램, 불 프로그램, 게임 abusing. 사법 엘터 감시단이 이들을 깨끗이 청소해 드릴 것입니다. 거상도 대박만 신고를 하지 말고 이렇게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그래, 거상에 어울리는 단어가 얼마나 많아. 암행어사. 그렇죠. 암행어사는 작년부터 그런 얘기 많이 나왔어. 암행어사를 뽑아라. 어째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스샷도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분이 실제로 본인이 사법 엘터였을 때 이렇게 있대요. 봐봐. 첫 번째, 사냥하는 유저를 봐. 이렇게 사냥 상태인 대상자가 반드시 사법 엘터와 함께 화면에 나타나야 하고, 두 번째 이렇게 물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불프로그램 사용 확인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10 더하기 2는 무엇이죠? 카운트다운 세. 이렇게 탁탁탁 세. 대답을 안 해. 불법 프로그램 사용으로 의심되어 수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그럴 것 같은데 말고는 계산 못해서 가겠다고? 실제로 근데 에이카 온라인 해보시면 계세요? 이런 거 도입해가지고 좀 많이 좀 좋아졌나요? 좋아지면은, 그러니까 선례가 있으면 할만한데 선례가 좀 안 좋거나 그러면 AK에서도 당연히 안 넣겠지. 아직까지도 안 넣는 이유가 있을 거야 아마. 저런 거 하면 공투당한다고요? 아, 리얼 진짜 팩트다. 아, 저 거상 진짜 존나 이런 게 너무 싫어요 진짜. 만약에 상단 달고 이런 거 하고 다니면은 공투 당하겠다 진짜. 그거 분명 가능성 있어요. 이게 오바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는데 100%야. 이거 이런 이거 있어요. 기분 나빠서 공투할 수도 있어요. 괜히 호투리를 잡으려다가 그러고 공투 안 당하게 아이디를 따로 지급해줘야지. 닉 안 보이게 뭐 그런 걸 해줘야.
아, 진짜 더럽다 더러워 그냥. 어?
갸스끼네요.
이번에는 또 이제 또 다음 소식인데 흑풍마녀님께서 글을 작성해 주셨는데요. 이분은 AK를 직접 찾아가가지고 이제, 예, 저도 이거 봤어요. AK 찾아가가지고 예전에, 예. 여기로 이제 들어가면 이제 이거 사무실 나오는데 오토 관련 내용을 물어보신 분이 계세요. 현재 거상 내에 가장 부각되는 문제인 오토 관련해서 재차 질문을 하게 되었는데 커뮤니티 공식 홈페이지 등으로 여러가지 아이디어 글들이 올라오고 신고 권한을 특정 캐릭터 상단 대방 외에 일반 유저도 가능하게 확대를 하고 OTP 도입 등을 추진해줬으면 좋을 것 같다. 유저들이 신뢰를 많이 잃은 것 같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라고. 신고 권한 확대는 현재 상단 대방에게 부여를 했음에도 문제점이 많이 지적되는 상황이다. 고의적인 보복성 신고, 게임 플레이 이용 방해 등 목적으로 할 경우 AK 자체에서 이미 다클라이언트 플레이를 인정한 상황이기 때문에 득보단 실이 더 많아질 것이라 판단돼서 현재는 신고 권한 확대에 대해서는 따로 확장할 예정이 없다. 아? 아니 다클라이언트 그게 뭐 상관이 있나요? 그러니까 봐봐, 주민등록증 한 개당 계정 3개를 만들 수 있잖아. A, B, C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 어? 거기서 A 중에 A에 서버에 캐릭터 하나만 이것만 이렇게 딱 하면 다클라이언트 뭐 상관이 있어? 아, 이제 뭐 이제 가족들이나 뭐, 아, 이런, 아, 주민등록 여러 개 오클라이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이제 신청을 한다고 암행어사로? 그러네. 그럴 수도 있겠네. 와, 그러네. 맞네. 야, 존나 애매하구나 진짜. 북클라이 질문을 했는데 대답 없다고 신고하면. 와, 그것도 맞네. 야, 이거 문제가 많구나. 이런 상황을 배제를 할 수 없네 진짜로. 북클에다가 만약에 신고 먹이면은, 와, 그러네. 북클라이를 누가 봐. 아, 그러네. 생각을 해보니까 그러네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거린이 유주예요. 11월 1일 오전에 과거시험을 응시했습니다. 당시 신용도 올릴 목적으로 일사천리 먹은 상태였는데요. 과거시험 전 신등이 96이었고요. 장원급제 시 일사천리 포함해서 20만 신등을 얻어서 결과에 따라 신등이 97이 되어야 돼요. 근데 신등 수치는 그대로였습니다. 이에 고객센터 문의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문의 주신 것은 매월 1일 무도전과 한자시험이 초기화가 되는 시점입니다. 또한 월요일은 동아리가 끝나고 다시 시작하는 날로서 정상적으로 적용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매월 1일과 월요일은 가급적 피해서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와우. 이거 관련 동아리 점수 반영에 대한 사항은 담당자가 확인을 하고 있는 부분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우. 그러니까 네가 한 날에는 안 되는 날이니까 그날만 피해서 해라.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건 버그 가능성을 시사하는 걸로 보이네요. <laughs> 보면은 원래 1일날 적용 안 되는 거 투성이에요. 동아리 때문에 무투장이라 한자 하는데 둘 다 적용이 안 돼서 2일날 많이들 하세요. 옛날부터 저럼. 이거 이래요? 저는 동아리를 요즘 안 해가지고 내가 안 하는데 1일날 적용이 잘 안 돼요? 진짜 이건 이런 개 씹쓰레기 답변은 진짜 욕 나온다. 진짜로 욕 나온다. 국룰 1일날 안함. 애초에 귀찮아서 1일날 어떻게 하는 거? 뭔가 잘못되었다. PC방에서 하는 유저예요. 혹시 창모드 배경음악 끔, 인게임에서 환경 설정에 스킬 바로 시전, 체력바 설정 같은 거에 한 거는 어느 폴더에 저장이 되는 걸까요? PC방 갈 때마다 설정을 다 다시 해야 하고 창모드로 바꾸면 다시 껐다 켜야 하기도 해서 그 폴더만 압축으로 드라이브 저장해서 쓰려고 하는데 어디 저장되는지 모르겠네요. 어떤 폴더 안에 옵션 폴더 저장해서 다음날 해봐도 안 되고요. 혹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이게 뭐냐면 거상을 PC방에서 접속을 하면요, 이게 싹 다 체크되는 거 알아요? 이제 상단 채팅 이런 거 다 끄고 싶어 하면은 이렇게 다시 내가 새로 다시 다 설정해야 돼. 이렇게 이런 것도 다 살짝 체크 다 다시 해야 되거든? 나한테 맞게. 근데 PC방은 아예 초기화 되니까. 그래서 이분이 이런 말을 하는 거야. 이거를 따로 이제 드라이브에 저장해 쓰려고 하는데 물어봤어요. AK에다가 물어봤는데 얘는 답이 존나 웃겨요. 안녕하세요. 고객님께서 말씀해주신 사항과 같이 게임 진행과 관련 세부적인 사항은 게임을 직접 플레이해가면서 얻을 수 있는 재미 중에 큰 부분이므로 모든 사항을 다 알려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직접적인 도움을 드리지 못한 점 대단히 죄송합니다. 예. 이 약간 재미를 찾으래요. 예. 얘네들이 어떨 때 이런 답변을 해주냐면, 혹시 포박술이 힘을 올렸을 때 포박술의 지속력이 힘에 영향이 있나요? 이걸 물어봤을 때 그럴 때 이렇게 답변을 해요. 그러면 뭔가 좀 이렇게 답변을 해주거든? 이런 답변에 갑자기 이런 개 씹드립을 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정말 어이없는 답변, 오브 답변입니다, 이게. 예. 이거는 진짜 박제해야 돼요. 이거 답변하신 진짜 운영자님은 반성하셔야 돼요. 이거 아니죠. 이거 솔직히 아니죠. 야, 이 건 마음에 들어. 졸라 길죠? <laughs>